지난 삼십 장의 말씀에서 하나님을 떠난 이 백성들에게 어떤 화가 임할 것이며 또 어떻게 하면 이 하나님의 이 화로부터 회복될 것인가에 대한 우리 말씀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아, 오늘 이사야 삼십일 장의 말씀은 이제 이 유다가 도움을 청하러 애굽으로 가는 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가지 말라고 경고해 주는 말씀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오늘 유다가 애굽의 도움을 청하지 말라고 하지요? 그 말씀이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이잖아요. 이 사실 애굽은 예나 지금이나 이 말이라고 하면 참 명마들이 많이 있습니다. 좋은 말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말이 많으니까 그곳에는 기병도 있고 마병도 있고, 아, 그것을 건, 어, 건드리는 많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이 땅이, 이 애굽이 강대할 수밖에 없고요. 또 거긴 또 먹을 것도 풍부하잖아요. 그러니까 부족함이 없다는 말씀입니다. 더욱이 이 도움을 청하러 가는 이 사람이 누구냐면 히스기야거든요. 히스기야 왕이 도움을 청하러 가는 거예요. 이 아람에는 그 당시에 시삭이 만 이천 명의 마병대를 거느리고 있었어요. 사실 이 만 이천 명 마병대라고 하면 큰 군대거든요. 오늘도 본문의 말씀 보면 마병이나 병거나 이렇게 많다는 얘기는 지금으로 얘기한다면요, 미사일이 많이 있는 거와 마찬가지고요. 탱크가 많이 있는 거와 마찬가지. 그러니까 이 신무기 또 좋은 무기를 가지고 있는 그들이지요. 그러니까 당시에 최고의 무기를 보유하고 있는 애굽이요. 또 유다가 그들의 삶 속에서 그 영향력을 받고 있었던 것은 무시할 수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나라에 도움받는 것은 당연한 것 아닙니까? 히스기야 편에서 한번 보세요. 히스기야가 이제 앗수르가 오니까 앗수르 그 산헤립이 포위하고 자기들 오니까 이, 이 산헤립이 요구하는 대로 금 삼십 달란트, 은 삼백 달란트를 그들에게 주어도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그걸 먹고 다시 쳐들어오잖아요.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이 유다는요, 누구를 의지하겠어요? 지금 보이는 외교력을 발휘해서 애굽에게 자기의 도움을 청하는 것이 당연하지 않겠냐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하나님은 뭐라 말씀하세요? 오히려 애굽으로 이 도움을 구하지 말라고 말씀하라고 계신 것입니다. 너희들이 애굽으로 청하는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라고 하는 그 모습을 삼십 장 육 절과 칠 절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거기 말씀 보면 네겝 짐승들에 관한 경고라. 이 네겝 짐승들이라고 하는 말은 유다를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사신들이 그들의 재물을 어린 나귀 등에 싣고 그들의 보물을 낙타 안장에 얹고 암사자와 수사자와 독사와 및 날아다니는 불뱀이 나오는 위험하고 곤고한 땅을 지나 자기에게 무익한 민족에게로 갔으나 애굽의 도움은 헛되고 무익하니라. 그러므로 내가 애굽을 가만히 앉은 나비라 일컬었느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러니까 오늘 이 유다가 그렇잖아. 얼마나 바빴으면 이제 금도 앗수르에다 주고요. 또 은도 앗수르에 뺏기고요. 오늘 여기 애굽에다가 이제 도움을 청하러 가는데 그 나머지에 있는 그 돈을 긁어서 어디로 가요? 정말 힘들고 어렵고 곤란한 게 죽음이 있는 그 길을 넘어서 글로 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세요? 그것도 다 헛되다는 거예요. 애굽은 너네들 걸 뽑아먹는 기생과 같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가면 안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왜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하고 있죠? 삼 절의 말씀 보니까 애굽은 신이 아니고 그들의 말은 육체이지 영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만약에 애굽이 신이다, 하나님이다, 그러면 그것은요 기뻐할 일이겠지만 그들은 아무런 능력 있는 것이 아니라는 거지요. 아무리 우리 눈에 보이기, 보이는 그런 무기가 많고 또 먹을 것이 풍부하고 싸움에서 이길 것 같지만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들을 사람을 의지하느냐, 어? 그 사람을 의지하면 안 된다는 얘기지요. 정말 너희들이 의지할 것은 나 하나님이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 유다, 너희들은 누구냐? 이 유다에 대한 실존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일 절, 육 절에 보면 이스라엘이라 이렇게 부르고 계시잖아요. 그 이스라엘 나라가 무슨 말이죠? 오늘 이스라엘 나라의 이 칭호를 얻은 야곱을 생각해 보세요. 그 야곱은 정말로 하나님의 복 가운데 있을 수 있는 사람 아니잖아요. 그런데 야곱이 어떻게 해서 이 하나님의 그 복을 얻게 되고 하나님께 인정을 받았죠? 그 주님과 씨름했잖아요. 형이 자기를 죽이러 오려는 그 이십 년 안에 원한을 품고 그 병사를 데리고 오는 것을 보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끝까지 기도해서 이겨서 얻은 이름이 이스라엘 나라 아니에요. 너는 사람과 하나님과 겨루어서 이긴 자다. 이런 칭호를 얻은 그런 이스라엘 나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의 존재는 하나님으로부터 부름받은 모든 민족 가운데 뽑혀진 받은 사람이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너의 가치와 존재감은 누구에 의해서 정해지는 거지요? 하나님에 의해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너희들이 이스라엘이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유다, 유다 한 지파지만 너는 이스라엘 자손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너희가 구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이니까 너희들이 이 존재감을 잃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이들에게 이야기하지요. 만약에 너희들이 나를 구하지 아니하고 너희들에게 너희들의 방법으로 가면 어떤 현상이 일어나는가? 이 절 삼 절의 말씀 보니까 도움을 청하는 자나 도움을 주는 자도 함께 멸망시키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리시. 아, 하나님께서요, 왜 지금 이 유다에게 고통을 주고 있지요? 왜 어려움을 주고 있지요? 그거 다름이 아니잖아요. 이들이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을 따라야 되는데 하나님을 의지해야 될 이들이 하나님 의지하고 있지 않으니까 그것 때문에 오는 고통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우리의 근본 문제를 해결하지 아니하고 눈에 보이는 것으로 해결하려고 하는 그들, 오늘 그들이 잘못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들과 함께 연합하는 모든 것들은 다 뭐가 되지요? 그 악이 되는 거예요. 더러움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죄가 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멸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너를 도와달라고 너가 손 벌려서 너의 손을 잡은 그들도 함께 멸망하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유다를 어떻게 도우시겠냐는 것입니다. 사 절과 오 절이잖아요. 그 말씀 보면 먹이를 움킨 큰 사자나 이 젊은 사자가 있다는 거예요. 이 사자가 이 먹이를 움키고 으르렁거리는데 그 옆에 여러 목자들이 와서 이 사자로 하여금 그 먹이를 먹지 못하게 지금 막는다는 거예요. 그래도 이 사자는 어떻습니까? 여러 목자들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죠. 내가 움킨 것을 내가 사수한다는 거예요. 꿈쩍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새가 자기 새끼를 보호하기 위해서 아무리 연약한 새라도요, 자기 새끼 보호하기 위해서 어떡합니까? 자기 몸을 던져서 그 새끼를 보호하는 것 같이 내가 그와 같이 너와 싸워 주겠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시. 내가 싸워주겠다. 사람이 싸우는 게 아니고 세상의 신무기 그, 그 도구가 너희들 이기게 하는 거 아니고 오늘 내가 오늘 이 사자처럼 두려움 없이 표하면서 그리고 이리저리 옮겨다니면서 새가 자기 새끼를 보호하는 것처럼 너와 싸워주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이런 하나님의 도움을 어떻게 받을 수 있을까요? 육 절과 칠 절이잖아요. 하나님께 돌아오라는 거예요. 너희들이 만든, 너희들을 위하여 만들어 섬기는 은우상이나 금우상을 버리고 돌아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세상을 따라 사는 건요, 그 모든 것은 우리 스스로가 그것에 빠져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빠져가는 거예요. 남이 나를 빠, 빠뜨리는 게 아니라 내가 거기에 빠져가는 거예요. 물론 그 사람들이 유혹하고 꼬시겠지요. 그러나 꼬신다고 넘어가는 게 아니라 내가 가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이 함정을 만들어 놓겠지요. 그러나 그 함정을 피해갈 의무가 누구에게 있지요? 우리에게 있는 거예요. 핑계가 안 되잖아요. 금우상, 은우상을 만드는 것은 내가 하나님을 버리고 내가 원하는 하나님을 만들고 내가 필요한 하나님을 모시겠다는 것 아닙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거기서 나오라는 거예요. 네 스스로 빠져있는 그곳에서 나와서 내게 오라는 거죠. 마음을 돌리는 거죠. 그 삶의 방향을 하나님께 돌리는 거죠. 금과 은우상, 내가 필요한 것에서 내 필요를 찾으라. 거기에 내가 원함에 다른 누구와 결단 맺는 것이 아니라 이제 우리의 손을 어디로 피라는 거지요? 하나님께 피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 드려지라고 하는 얘기잖아요. 그러면 우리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다? 주님께서 도와주시겠다. 그래서 우리 하나님께서요, 그곳에서 돌아오라는 거예요. 너의 빠진 함정에서 돌이키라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우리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이렇게 금과 근우상에서 세상에서 돌아온 사람들에게는 하나님 어떤 은혜를 베푸실까? 그것이 팔 절과 구 절이에요. 자, 앗수르 때문에 지금 그런 거잖아요. 앗수르가 지금 침략이 오잖아요. 근데 사실 이 앗수르는요, 누가 보낸 막대기지요? 하나님께서 앗수르를 사용하는 거잖아요. 앗수르를 유대에게 오게 만들잖아요. 왜 오게 만들어요? 유다로 하여금 하나님을 믿는 그 믿음 안에 있게 하기 위해서, 그 하나님을, 하나님 내가 너를 사랑함이 지극한 걸 보여주려고 앗수르 오는 거예요. 근데 앗수르가 참 어떻게 보면은 불쌍한 사람들 아닙니까? 응? 와가지고 하나님의 도구로 이스라엘을 혼내주러 왔는데 오늘 이 사람들이요, 하나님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는 그런 모습처럼 보여요. 근데 왜 앗수르가 여러분 이 하나님의 심판의 대상이 되겠습니까? 앗수르에게도요, 하나님이 하나님 되신 것을 여러 정황으로 보여주었어요. 근데 이들은 어떻게 합니까?
와서 그 하나님의 놀라움과 위대함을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그 하나님의 자리에 올라가 앉았었단 말입니다. 그래서 와서 이 이스라엘 나라를 포위하면서 예루살렘을 포위하면서 뭐라 얘기해요? 너희 믿는 하나님? 그 하나님이 아무것도, 장막에 있는 하나님, 그 아무것도 아닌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 모든 신들이 우리 발끝 아래 눌러 있다는 거예요. 이 교만하게 한 거지. 그 인생들이요, 조금 높아지면요, 자기가 하나님 것처럼 생각하는 것이거든요. 하나님의 막대기, 막대기로서만 역할을 감당하는데 이 막대기가 사람을 흔드는 거예요. 그 지고 있는 자들을 흔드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떡하겠습니까? 그 막대기를 쥐고 있는 분이 막대기를 꺾어버리는 거 아니겠어요? 오늘 앗수르도 그러고, 그리고 바벨론도 그러고요. 자기가 자기가 하나님이 사용하는 막대기, 하나님이 하나님 것을 그 기적과 역사 여러 가지를 보여줘도 그들이 깨닫지 못하니까 그들도 똑같이 부셔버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멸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앗수르가 올라와서 그렇게 교만함, 그러니까 히스기야가 편지를 하나님 제단에 보여줬잖아요. 이렇게 하나님 모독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앗수르를 어떻게 하신다 그랬어요? 넘어지게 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팔 절과 구 절에 앗수르가 칼에 넘어지는데 사람의 칼이 아닌 하나님의 칼로 의해서 무너지게 될 것이고, 그 수많은 군사들은 오히려 철장에 갇힌 노예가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 왕과 고관들은요, 두려움과 놀라움에 물러나게 된다는 거예요. 자, 이것이 누굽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사실 오늘 여기서 있는 말씀 보면 하나님이 너에게 돌아라고 이 유다에게 얘기하잖아요. 나에게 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뭐라 말씀하시면 시온의 불을 준비하셨고 예루살렘 용광로가 되어서 오늘 이 앗수르 사람들이 이곳에 온 것이 자기들의 죽음의 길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만 의지하면 어떤 일이 생겨질까요? 사실 이 앗수르가 와서 우리를 해할 일이 없을 거예요. 근데 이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니까 하나님이 지금 어디에? 그 눈앞에 보여주는 거예요. 이 용광로가 되어서 보여주는 거예요. 예? 오늘 이곳에 불이 되어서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앗수르가 올라오지만 하나님이 그들에게 올라와서 정말 하나님의 도구로서만 있으면 되는데 올라와 하나님을 모독하고, 예? 하나님을 능멸하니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그들을 그곳에서 살라버리는 거 아니에요? 살라버려요. 그러니까 어떤 일이 생겨집니까? 그들이 하루아침에 다 죽어버리는 일이 있다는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요, 우리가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께서는 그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우리의 대적을 물리쳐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요, 하나님 되심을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는 거지요. 자, 오늘도 이 세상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똑같은 현상이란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은요, 오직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것 아니에요. 지난 삼십 장에도 그랬잖아요. 하나님 뭐라고 말씀하셔요? 어? 오늘 하나님 떠난 백성, 그들에게 화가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것 어때요? 그 하나님을 믿고 기다리라 그랬잖아요. 하나님 믿고 가만히 있으라 그랬잖아요. 하나님만 의지, 내가 어렵고 힘들고 고난이 와도 해야 될 하나님의 사람들은 어떤 일이 있어요? 가만히 잠잠히 하나님을 참았고 기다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히스기야가 어떤 일을 생겨요? 참고 기다릴 땐 승리했었지만 보세요. 오늘 이가 이 기도하기 전에 비씨 한 칠백오 년 전에 오늘 이 시삭에게 가서는 그 도움을 요청했단 말입니다. 그 얻은 것이 없어요. 더 피폐해졌다는 거지. 근데 정말 하나님 앞에 참아서 기도하고 그 편지를 올려들었더니 누가 싸워주셔요? 하나님이 싸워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환경과 어려움의 처지에 우리가 남은 봉착했을 때 우리 성도들은요, 가장 중요한 것이 뭐예요? 그냥 하나님 바라보고 기다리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그것을 보고 있거든요. 그 수만의 군대가 오고 수만의 병거가 와도 그 병거 앞에 네가 어떻게 나를 믿고 의지하는가, 그거를 보여주시는 거거든요. 여러분, 우리가 수요일 날 오늘 수요 성경 공부 어, 말씀, 지난 우리 성경 공부 계시록의 말씀에 모세의 노래, 응? 어린 양의 노래. 이 모세가 그 불렀던 노래가 어떤 노래가 있었습니까? 바로 애굽에서 나왔을 때요. 보세요. 뒤에는 애굽의 병거들이 그 떼거리로 오고요. 앞에는 뭐가 있습니까? 홍해 바다가 있지 않았습니까? 백성들이 원망하고 죽겠다고 아우성치지 않았어요. 그때 모세는 뭐라 얘기했죠? 너희들은 가만히 잠잠히 참아 기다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 이 큰 구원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뭐라 그래요? 잠잠히 참아 기다리라. 그래, 오늘도 우리가 죽을 환경, 어려운 환경 우리가 닥쳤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하죠? 우리는요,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참, 잠잠히 참고 그분이 하시리를 보아야 되는 거예요. 이리 다니고 저리 다니고 이리 쑤시고 저리 쑤시면요, 오히려 조롱거리와 멸시거리가 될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어려움과 환난이 오면 차마 담담히 기다리며 그 하나님의 뜻을 바라세요. 그럼 그분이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어떤 환경 처지 있든지 간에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다. 나는 어떤 자냐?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사준 자다. 우리 예수, 우리 하나님 오늘도 이스라엘을 통해서 이스라엘 나라가 어떻냐? 유다가 어떻냐? 넌 이스라엘 나라가 아니냐? 일 절과 육 절에 이스라엘, 이스라엘 부르는 이유가 뭐지요?
내가 너를 불렀다. 네가 나를 그렇게 찾지 않았느냐. 그래서 내가 너를 뽑아놓은 민족이 되지 않았느냐. 우리가 어떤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야곱은 불러서 쟁취했다면 우리는 그분이 나를 위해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구원 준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이 자녀로서 이상 살아가는 동안에 환난과 어려움이 옵니까? 담담히 참아 그 길을 걸어가십시오. 어? 우리를 위해 예수님까지 희생시켜 하나님의 아들로 만들어주신 하나님이 여러분의 삶을 책임져 주십니다. 한 인생을 뒤돌아보세요. 우리의 후회가 뭐지요? 아, 하나님 뜻을 내가 잠잠히 차마 기다리지 못했구나. 이리 뛰고 저리 뛰고, 응? 해보겠다고. 있는 거 없는 거 다 동원해 봤더니 남는 거 뭔만해? 한숨과 눈물과 한탄과, 응? 고난밖에 없었잖아. 고난이 올 때 하나님을 찾는 거예요. 오늘 사무엘하 십육 장 일 절과 십사 절 말씀 보면요, 다윗이요, 이제 그 쫓겨가는 그 모습입니다. 가장 저주스러운 날이 무슨 날이에요? 자기 아들 압살롬에 의해서 쫓겨가는데 맨발로 머리를 풀고 요단강을 지금 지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거기에 누가 나타나요? 시므이가 나타나서 돌을 던지고 흙먼지를 뿌리면서 저주하지 않아요. 그 옆에 있는 사람들이 뭐라 얘기합니까? 저거 쳐 죽이겠다고. 그 다윗은 뭐라 그래요? 가만 놔둬라. 가만 놔둬라. 하나님이 지금 저에게 한다고 한다 그러면 하나님 오늘도 저 얘기를 듣고 나의 죄를 속해 줄 것이다. 이게 오늘 우리 성도가 돼야 돼. 내 어려움과 고난이 오고 힘든 일 올 때요, 사람에 의해서 하지 말고 하나님 안에서만 하나님, 하나님 어떻게 해주실 것입니까? 그 하나님만 바라봐야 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이 은혜를 내려주시는 겁니다. 내게 좋은 일이든 나쁜 일이든 간에 모든 문제 해결은 어디서 봐야 되죠? 우리 주님으로부터 봐야 돼. 주님 앞에 있어야 돼. 그러면 우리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은혜 복을 주시고 회복을 주시고 정말 그 큰 사자, 젊은 사자가 음식을 움키고 이걸 빼앗기지 않겠다고 으르렁거리고 어느 누가도 요동치 않는 것처럼 새가 그 새끼를 보호하는 것처럼 우리를 보호하신 은혜가 있어요. 세상이 아닌 하나님만 의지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고 우리 남은 인생의 삶이 그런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기도할 것은 우리 인생의 삶, 여러분과 저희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 이렇게 나타나는 삶 되기를 원합니다. 항상 주님만 의지하는 삶, 주님만 의지하는 삶 되기를 원합니다. 어려움이 오고 환난이 오고 내게 병도 있어요. 고통이 있어요. 그래도요, 잠잠히 주님 의지하면 정말로 주님 우리를 치료하시고 은혜 내주실 거예요. 물론 의사도 필요하고 병원도 필요하겠지만 다 필요한 것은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생명의 삶도 하나님께 맡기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 주님께서 이 히스기야를 통해서 이 앗수르 대항할 때에 그 문제가 풀려지는 것, 하나님 약속한 언약을 우리 삼십 장 팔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 서판에서 그것을 책에 남겨서 후세들에게 알려주라. 하나님 이렇게 도우셨다라는 걸 보여주라 그랬거든요. 저 여러분들이 그 하나님의 도움받는 그 도움의 한 장을 쓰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라고요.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는 신앙, 하나님 내가 하나님만 의지하는 신앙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만 바라는 하나님 바라기의 신앙이 되게 해주옵소서. 우리 주여 부르고 그렇게 기도하시겠습니다.